인천시립교향악단이 오는 28일 금요일 오후 7시 30분 아트센터 인천 다목적홀에서 2025 체임버 시리즈 Ⅱ 목관앙상블 기획연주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연은 지난 3월 성황리에 치러진 2025 체임버 시리즈 Ⅰ 토크 콘서트와 피아니스트 안인모에 이어 마련된 두 번째 무대로 깊이 있는 해설과 목관 앙상블의 풍부한 음색을 결합해 관객들에게 클래식 음악의 즐거움을 새롭게 전할 예정입니다. 이번 연주회는 고전주의 음악의 정수를 담아낸 작곡가 요제프 하이든의 목관 작품들을 중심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하이든은 실내악에서부터 대편성 앙상블에 이르기까지 목관악기의 특성을 섬세하게 활용하며 다채로운 음악적 시도를 펼친 작곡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인천시향은 그의 대표적인 세 작품으로 목관 앙상블이 지닌 다양한 음색과 음악적 해석의 폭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첫 곡으로는 런던 트리오 1번이 연주됩니다. 본래 두 대의 플루트와 첼로를 위한 작품이지만 이번 공연에서는 플루트와 클라리넷, 바순 편성으로 새롭게 구성해 목관 특유의 따뜻한 울림을 강조합니다. 이어지는 디베르티멘토 1번은 궁정연회나 사교 모임에서 즐겨 연주되던 곡으로 경쾌한 분위기 속에 하이든 특유의 위트와 품격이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보이는 목관 8중주는 보다 큰 편성의 실내악 작품으로 풍성한 화성과 정교한 대위법이 돋보이며 하이든의 실내악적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이 세 작품을 통해 관객들은 목관 앙상블의 다채로운 조화와 하이든 음악의 구조적 아름다움을 한자리에서 감상할 수 있게 됩니다. 인천시립교향악단의 2025 체임버 시리즈 Ⅱ 목관 앙상블은 전석 10,000원이며 문화가 있는 주 할인 혜택을 적용해 50% 할인된 가격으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예매는 인천문화예술회관과 아트센터 인천 엔티켓, NOL 티켓을 통해 가능합니다. 자세한 공연과 티켓 문의는 인천시립교향악단 032-420-2781번이나 엔티켓 1588-2341번으로 하면 됩니다. UBS 인천저널입니다.
Woori Broadcasting System, Incheon.